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리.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사이다 요구르트 콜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우리는 스카이 예!
티비.
아, 여러분, 아, 우리 중등부 고등부 사역 일정들이 좀 바빠서 이제 오랜만에 이 스카이티비를 촬영하게 됐는데요.
맞아요.
우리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사역자분들과 함께 우리 근황 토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빴습니다. 많이 바빴습니다. 네.
어, 목사님.
네네.
오랜만에 뵙는데 네, 옷이 머스타드인데요?
머스타드 색깔이죠? 옷이 머스타드 색깔이죠? 예.
치킨 너겟 찍어 먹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약간, 예, 약간 좀 화려하게 입고 왔습니다.
네.
예.
어, 아니, 머스?
<laughs> 목사님, 어, 어떻게, 그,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예, 예. 아, 저 잘 지냈고요. 아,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모르겠지만 이제 저희들 백 일 인생 기도 동안에 저 담당 목사님들께서 사공일사 사십 일 금식 기도를, 아니 금식을 하고 계셨어요. 이제 이번 주면 끝나게 됩니다. 저도 참석, 저도 참여했고 우리 또 정지훈 목사님도 다 참여했습니다.
와.
여러분 다 여러분의 기도 덕이죠.
아, 그래서 이렇게 홀쭉해지셨나요? 아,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네.
아, 목사님, 근데 그 지금 보호식 기간이시죠?
아, 지금 보식 기간이죠. 네.
어, 보호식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보식은 뭐니 뭐니 해도 로제 신라면이죠.
에?
네.
에?
아니, 보식은 죽으러 하셔야죠.
아, 요새 모르시네. 요새 보식은 로제, 로제 신라면이에요, 여러분들.
로제?
로제 신라면?
예, 예, 예.
그게 뭐예요?
로제 신라면 모르세요?
로제?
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요새 굉장히
로제?
아, 내가, 아, 내가 모르는 음식이 있을 리가 없는데?
에스엔에스 탑탄 로제 신라면. 아, 그래요? 아, 지금 레시피가 여기 위에 뜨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집에 가만히 있지 말고 한번 로제 신라면 만들어 먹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
어, 로제 신라면 곧 찾아뵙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보다 우리 평화전사님 어떻게 지내셨죠?
저는 이제 좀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 네, 우리 정리호 목사님 어디, 어떻게 지내시죠?
여기까지. 저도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laughs> 아, 저는요, 얼굴이 조금 까무잡잡해졌는데요.
아니, 아하, 짜장면보다 둘리 알아요, 둘리?
짜장면 먹고 싶은 얼굴인데요?
둘리의 마이콜 알아요, 여러분들?
마이콜 아세요, 마이콜?
마이콜 여기 한번 뜰 텐데 약간 마이콜 약간 느낌 많이 나는데, 목사님?
네.
<laughs>
<laughs> 아, 마이콜 느낌, 네, 많이 듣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학생들이랑 그 토요일에 지금 우리 축구와 농구 지금 리그전을 하고 있어요. 우리 안전하게 마스크 쓰고 방역 수칙을 지키는 범위 안에서 우리 학생들이랑 운동을 하는데요.
아, 음, 너무 좋다.
아, 너무 덥습니다. 좋긴 좋은데 너무 더워서 지금 얼굴이, 제 얼굴이 진짜 우리 전도사님보다 하얗거든요.
에?
별명이 제가 매일 흰우유거든요.
어?
매일이고요. <laughs> 매일 초코우유 아닌가요?
근데 예, 요즘 별명이 바뀌었어요.
초코우유인데요?
매일 쪼꼬유유로.
어,
아, 이럴 수 없는데 주님을 위해서 매일 쪼꼬유가 되고 있습니다.
매일 우유. 아, 티비!
우리는 스카이 티비!
예! 어?
어!
어? 어?
어, 이거 주일예배 담임 목사님 소품 아닌가요?
어? 이거 지금 주일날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쓰셨던 그 물건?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맞습니다. 그 물건 맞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그 물건 맞습니다.
아, 그거군요.
네네. 자,
이거 담임 목사님 설교소품 아닌가요?
네, 뭐라고요?
이거 담임 목사님 설교소품 아니에요?
네! <laughs> 아,
근데 이게 왜 여기 있죠? 이거 누가 버렸어요? <laughs> 목사님, 이거 누가 버린 건가요?
진짜 못 봐주겠다.
아, 그거 아세요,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어떤 활동을 하셨는데요. 우리 한번 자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한번 세팅 한번 해보시죠.
네.
A few moments later.
어, 이제 이건 어떻게 타는 거냐면요, 여러분. 여기 위에 딱 가운데 이제 사람이 올라가서 균형을 잡는 겁니다.
아, 여기 가운데.
예, 어, 목사님 한번, 어, 평화사님부터, 평화사님부터.
자, 아니요, 평화 전사님부터. 자.
예, 예, 예.
아, 저 쫄본데. 으아! 너무 안 돼, 너무 안 돼, 너무 안 돼요!
놓으면 안 돼?
너무 안 돼요!
놓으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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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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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놓으면 안 돼? 놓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으아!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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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세.
으아! 어, 어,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저 남자예요. 괜찮습니다.
와, 이거 진짜 안 되네요.
와, 누가 나갔어.
이게, 이게, 이게 쉽지가, 어, 괜찮으세요? 쉽지 않아요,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저 남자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타볼게요, 제가. 저는, 저는 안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잡아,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잡았어요.
판도 잡아요?
예.
아니, 이렇게 해서 올라가 봐요.
아, 예, 됐다. 예, 이제 내려도 될 것 같아요.
내려요, 내려?
아니, 아니, 지금 본인이 해야지.
어, 어, 뭐야, 예.
해봐요, 해봐요.
아!
어, 뭐야, 이거. 안쪽으로.
절로 가봐요.
어, 됐다.
오!
됐다.
됐어요, 됐어요?
네, 네, 네. 아, 잠깐만, 잠깐만.
됐어요?
아, 됐다.
불안한데? 됐어요?
아, 예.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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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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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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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아니요! 주님! 주님!
놔, 놔. 손 놔, 놔, 손 놔.
주님!
알아서 해봐요.
주님! 놓지 마세요! 절 붙지 마세요! 네. 아! 아, 아.
와.
아, 쉽지 않네요.
아, 이거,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목사님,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저는 끊어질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목사님. 이거 튼튼해요. 네, 튼튼해요.
그래요? 나
네.
네, 네, 저.
이렇게 내가 해볼게요. 아, 나 백 퍼센트 끊어진다. 내가 해볼게. 알아서 할게요.
네. 어, 뭐야.
이거 봐. <laughs> 벌써 지금 시작부터 빠질거리는데, 이거? 아니, 이거. 제 차례인가요?
네, 목사님, 목사님.
네, 한번 해보세요, 목사님.
아, 제가 한번 균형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못하는데 저는 좀 타요.
네. 네.
예, 제가 또 이거 스케이트보드 좀 탔거든요.
진짜요?
예, 여러분들.
오.
스케일보드?
예, 스케이트보드.
오!
<laughs> 목사님!
자, 다시 할게.
소, 소품이, 소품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무슨
지금.
미안합니다.
빵기팅이 난 것 같은데?
미안합니다. 미안. 다시 할게. 아니, 아니, 다시 할게.
자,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다시. 여러분, 다시 할게요, 여러분. 제가 일부러.
아니, 소품이 지금 방금 튀어나왔어요.
자, 일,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일부러.
얘들 거부하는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저 앉아봐 주세요, 저. 예. 저 앉아도 됩니다.
네네네네. 어, 어, <laughs> 이게, 이게 지금 방금 계속 찌디디디직 소리 나는데요?
자, 안 되겠네요, 여러분들. <laughs> 자, 안 되겠네요. 예, 안 되겠어요. 제가 볼 때 나무가 곧 끊어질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특별한 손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아,
게스트. 자, 예, 우리 김진환 간사님 모시겠습니다.
게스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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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가볍죠?
어,
자, 네, 네, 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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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람 따라 움직이시는 분. 네.
오!
제일 가장 가벼워요. 자, 잡아드려야 되나?
어, 제가
어, 가벼운 건
자, 자,
저쪽, 저쪽으로 가서.
전데요?
목사님 가세요. 네.
네. 네, 자, 한번 잡을게요.
자, 가운데로 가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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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오. 자, 우리 놓아요, 우리 놓아요. 자, 알아서 하세요.
나요, 나요. 네. 하나, 둘, 셋.
나 벌써 놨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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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와! 와, 박수!
와, 박수.
와!
오, 잘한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야, 대단하시다.
네.
아, 이게 가벼운 사람이 되네요. 제가 됐던 이유가 가벼워서네요.
아니, 저는 이 판만, 판만 좀 두꺼우면 저는 가능한데, 예, 예, 예.
네, 판만. 그 철판이면, 철판이면 되는데. 네, 아무나, 예.
나무라, 여러분 안 돼요, 나무는.
아니, 어렵네요. 소품 하나 다른 것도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아, 왜? 이거 더 오래 탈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 좀 해봐야 돼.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거 어때요? 이거, 이거, 나, 나, 나무,
나무?
아니야, 그거, 그거요? 그, 아, 그거 되는구나.
요거부터. 요거, 이게, 이게 아마, 이게 꽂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근데 너무 약하지 않나요?
일단, 목사님 그쪽에서 한번 꽂아주세요. 제가 이쪽에 꽂을게요.
네.
전사님, 대기하세요. 타실 준비하세요.
저요?
네.
또 타야 돼요?
네. 이게 하나 더 꽂아야 될 것 같아요. 나, 이렇게 좀.
아, 그렇구나.
네. 전사님, 제가 가벼우니까 계속 타세요.
아, 제가 가볍긴 한데 또 균형 감각이 좀 약해가지고.
이게, 이 정도, 이 정도. 아이고, 죄송해요. 갑니다.
저 타야 되죠?
네네, 한번 타보세요.
자, 자, 잠깐만요.
이제 앉아봐요.
왜요? 왜 안 잡아요?
갑니다. <laughs>
잠깐만요.
조사님, 지금.
아, 저 가벼운 건,
아, 아, 아,
오,
가벼웠네!
아, 아, 이게,
가벼웠네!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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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타라, 타라. 아, 이게, 이게, 이게 쓸모가 없네요, 쓸모.
아니, 너무, 아니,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난 가벼운데, 예, 좀.
이 정도 돌, 아, 저 돌도 한번 좀 올려놔요. 이 돌, 돌 한번, 이게.
돌이요? 이거 돌 놓는다고 균형 잡히려나?
아, 우리 전사님 이게 돌이 버티질 않을 것 같아요. 어, 어?
가운데 맞아야지. 예.
돌이 들어가니까 약간, 어?
아니, 내가 볼 때 돌 넣는다고 이게 균형이 안 잡힐 것 같은데.
전사님 됐어요, 됐어요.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네.
전사님 한번 해봐요.
아, 저 가벼워요, 여러분.
예, 예, 알아요.
무거운 건 아닌데요.
이 중에서 제일 가, 예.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 뿐입니다. 자, 잠시만요.
갑니다.
잠시만요. 잠시만.
예.
잠깐만, 놓으면 안 돼요.
지금.
평소에 운동을 안 해요. 숨쉬기만 해요.
클라스, 클라스.
<laughs> 숨쉬기만 해요. 아, 안 되겠다.
안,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이거.
이거, 이번에 벽돌 좀 한번 나올게요. 벽돌, 벽돌.
벽돌?
벽돌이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놓으면
벽돌은 놓으면, 벽돌 놓으면 되네.
이게 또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벽돌 놓으면? 아, 됐다. 이게 뭔가, 됐다. 이게 판을 가운데 좀 놓고, 어, 대, 어, 어?
벽돌 놔도 돼?
뭔가 통이 안 움직인대요. 네, 좋아요.
벽돌 넣으면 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하, 살짝, 예, 네, 그렇죠.
다리를 벌려야 돼. 모으지 말고. 예.
잠시만요.
어, 됐다.
더 벌려. 예.
저요? 저요?
예.
오,
균형 맞춰야지.
어, 어, 엄마!
오. 아니, 주님을 찾아야죠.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근데 내가 이거 놓으면은 균형 감각이 없.
잠시만요.
하나, 둘, 셋. 판을 안, 오! 오, 안 움직여요.
이거 안 되는데요?
아, 목사님, 필살기 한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제가 문제인 것 같아요.
목사님, 이거 하나, 이거 하면 해결된다.
어떤 거요?
아, 이거 하면, 이거.
아니, 나 하고 싶은데 끊어질까봐.
아.
이거요? 이거요?
아.
이거요? 이거요?
이거 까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까면 되지 않나?
이거 병원장 해보시죠. 예.
한번 해보죠, 한번 해보죠. 아. 이 지금 이게 다, 아, 이거 벽, 이거 뭐 어떻게,
아,
자, 의미 없습니다. 자, 이렇게 놓을까요?
의미 없어.
자, 이거 백 퍼센트다.
네. 어, 백 번다. 이거, 이거 흔들리면 이제,
예. 이거 못 올라가면 그냥,
아, 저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저, 잠시만요. 그래도 한 번만, 한 올라, 아, 된다, 된다.
어.
여러분,
아,
야, 균형 좋다.
제가 바로 균형감각의 여신입니다.
요거였어, 요거. 네. 아, 네. 아유.
잠시만요. 내려가, 내려갈게요.
네, 어떻게 내려와요? 아유, 됐어요.
어, 내려오는 건 할 수 있어요.
아.
와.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놀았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이게 설교 때 이게 의미가 뭐였죠, 전사님?
어렵네요, 이게. 앉아서 하기로 한 거 아니었나요?
앉아서 할게요. 네.
Twelve seconds later.
와, 우리 너무 지금 재밌게 놀았는데요. 어, 어떠셨어요? 타보니까 아쉬웠어요.
아, 저는 좀 아쉬웠어요, 저는. 판이 닿으면 좀 철판으로 준비해 주세요.
네, 다, 철판
예.
알겠습니다.
철통으로.
예, 철판 철통으로, 예, 부탁할게요.
<laughs> 철판 철통으로.
아, 이거 끊어질까봐, 예.
네, 아, 목, 목사님 아마 진짜, 예, 진짜 뛰어나시죠.
균형 감각이 진짜 좋으신데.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아쉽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네.
네, 오늘 아무튼 우리 평화전도사님이 마지막 성공을 하셨는데 이게 저는 요게 요 내용이 잘 재밌게 놀았지만 요 내용이 지금 어떤 의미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떤 의미로 그날 설교 때 이걸 이용하셨는지 우리 혹시 평화전도사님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은 흔들리는 인생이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갈대같이 연약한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흔들립니다.
예배 때, 아침 예배 때 졸진 않았죠?
네.
꾸벅꾸벅 하는,
확실해요?
네.
꾸벅꾸벅 하는, 꾸덕꾸덕 하는데?
정말 확실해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나 못 믿겠는데.
못 믿겠는데? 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이 흔들리는 인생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신앙의 기초 위에 세워져야 된다 라는 의미로 이걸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아직도 못 믿겠어요. <laughs> 자, 우리 담임 목사님 영상 한번 보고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에, 에.
자, 영상 한번 보시죠.
보자 보자.
말씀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분을 경험하고 그분의 능력, 그분의 인도하심, 믿음, 이런 것들이 내 삶의 기초로 자리 잡기 시작하면 인생은 그제서야 안전해질 뿐만 아니라 안전해질 뿐만 아니라 가야 될 인생길을 가야 될 인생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아, 역시
아, 역시 목사님, 역시 우리 담임 목사님 최고십니다.
담임 목사님, 짜!
최고, 최고, 자.
짜!
네.
네.
아, 그러면, <laughs> 아, 그럼 우리 인생이 흔들리지
네.
네, 네.
않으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균형 잡힌 인생을 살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아, 저 같은 경우는 새벽을 깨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새벽 예배. 그리스도인이라면 새벽을 깨워야 되는 것이죠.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겁니다.
와.
새벽 예배야말로 우리가 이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와.
새벽 예배.
새벽 예배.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새벽을 깨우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빛을 발하라.
새벽 예배 여러분들. 네, 네, 네.
아, 새벽 예배.
새벽 예배.
목사님, 저희가 특새가 지금 얼마 안 남았죠?
<laughs> 예, 특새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한 이 주 정도 남았네요. 유월 육일까지니까요.
아.
네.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아, 주의 백성 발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여러분 새벽 예배 아주 중요합니다. 새벽 예배.
새벽 예배.
네네네.
아, 네.
네, 전도사님은요?
아, 뭐니 뭐니 해도 주여!
네.
돈이에요?
기도 아니겠습니까?
네? 기도요?
네. 매일 주여 삼자 부르시는 이 목소리.
아, 그래서 목이 많이 쉬셨구나.
아,
제, 제 이 목소리가 바로 기도의 영성에서 나온 겁니다.
예.
거의 이 정도면 거의 부흥사, 거의 와, 장난 아니에요.
기도 많이 하시나 봐요.
한번 해볼까요?
예.
주여.
네, 한번, 한번, 주여 한번 외쳐주시죠.
예. 한번 해봐, 주여 해보세요.
주여!
대단하십니다.
아, 어,
남다르죠, 좀? 아.
아, 예, 역시 좋습니다.
역시 다르네요.
기도, 아, 기도 좋네요.
새벽 예배 기도.
네, 그 목사님은요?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어, 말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네. 말씀 좋죠. 말씀 좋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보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먹고.
네. 네. 네네네. 네네.
에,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먹으면 먹을수록, 이 말씀을 먹으면 먹을수록 이 영적인 게, 영적인 게 쪄요. <laughs> 영적인 게.
아, 그래서 영적이군요.
영적, 영적으로 쪄요.
<laughs> 영적에 찌는구나. 예, 알겠습니다.
영적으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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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쪄요.
네네네. 아, 그러면 저희들 하면, 이, 저는 새벽 예배고, 우리
네.
저는 기도요.
전사님 기도고, 목사님은 말씀이니까?
어? 목사님!
네?
새벽 예배 새?
네?
기도의 기?
네?
말씀의 말? 새?
기?
기?
말?
와, 세기말?
우와!
세기말?
누가 생각했어요, 진짜? 와, 대박이다.
세기말.
저 여태까지 스카이티비 이렇게 부끄러운 적은 처음 있는데, 세기말이요? 너무 좋다.
와, 세기말.
네. 세기말. 네. 너무 좋아요.
여러분, 세기말을 하면, 세기말을 하면, 여러분, 세기말을 하면, 세기말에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야, 여러분 세기말을 하면 믿음의 균형 잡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 네.
네.
와!
와!
흔들리지가 않아요.
전사님! 저,
백세 시대 우리 세기말에 쓰임 받읍시다.
네. 백세 시대 갑자기 갑자기 백세.
와우!
와우.
와우!
자, 그래요. 아, 너무 좋다.
와우!
하나보다는 둘, 둘보다는 셋.
에, 아, 네.
아, 그렇습니다. 세기말. 자, 바로 그거죠. 자, 자 이제 우리 슬슬, 슬슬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 <laughs> 자, 우리 목사님 멘트 하나 쳐주시죠.
네, 우리가 이렇게 세기말을 준비하는 세기말로 깨어있는 우리 남다른 중고등, 중등부와 어, 최강 고등부가 되기를 정말 정말 소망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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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어, 더울수록 교회에 와서 세기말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발, 제발.
제발요, 여러분.
자, 우리 이제 마지막 구호 한번 외칠까요? 자, 아, 구호요.
구호, 구호가 준비됐나요?
준비됐죠. 자, 자, 구호, 우리 다 짜지 않았나요?
처음, 처음, 구, 구호 언제 쳤죠?
자, 한번 해보죠. 즉흥적이에요. 자, 즉흥, 여러분. 이거 즉흥적이에요. 잘 봐요. 세!
기!
말?
그래!
와! 다음에 봅시다.
안녕!
자, 안녕!
스카이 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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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나 몰라.
예!
아, 고생했네. 아, 피곤하네.
수고하셨어요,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목사님.
다들.
아니, 너무 더워 날씨가 요새.
얼굴 색깔 보세요, 진짜 완전
<laughs> 많이 탔는데 진짜.
너무 더워요, 진짜.
진짜 엄청 탔죠.
예. 아, 이때 바다로 놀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목사님, 지금 요즘에 코로나 아니면 하와이 가는데 진짜 하와이 가고 싶어요.
아, 나 힘든데.
하와이 성
아니, 근데 우리 저기 교육위원회에서 우리 조회수 높다고 우리 저기 돈 좀 준 거 같은데.
진짜요?
어.
얼마나요?
그건 잘 모르지.
제가 보니까 하와이 티켓 값 될 것 같은데.
하와이 티켓 값 된다고?
예. 네.
우리 셋 갈 수 있어요?
가죠.
갈 수 있어 진짜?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진짜?
지금 뭐.
네가 가라 하와이 진짜로?
예, 진짜로요.
진짜요?
그럼 우리 언제 가야 돼?
다음 편에 한번 찍을까요?
다음 편에?
하와이 가서,
하와이에서요?
오케이 콜.
하와이에서. 콜, 콜, 콜.
진짜로? 콜?
진짜요?
콜?
콜!
오케이 콜.
콜!
콜 콜 콜. 하와이? 오케이.
목사님 한번 선포해주세요.
어떻게 선포할까요?
네가 가라, 하와이. <laughs>
네가 가라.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된 것.